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상을 의미있게 남기고 싶은 이해루입니다. 겨울에 테슬라가 왜 좋은가? 첫 번째는 히터를 미리 켜놓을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개꿀인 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아홉 시 반 정도 무조건 애기 등원시키려고 차를 타기 때문에 미리 데워지도록 알람을 미리 맞춰놓은 상태고, 아까도 보셨겠지만 하기 전에 한 번만 클릭해 놓으면 차가 이렇게 따뜻해져 있어요. 삶의 질을 바꾼다 그래야 되나? 예전에 내연기관차 탈 때는 히터 자체가 엔진 열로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다 보니까 엔진이 데워지기까지 추운 거예요. 열선 시트, 열선 핸들이 조금 따뜻하긴 하지만 그래도 춥죠. 근데 요거는 전기로 히터를 데우기 때문에 바로 그냥 히터가 나옵니다. 내려올 때 되면 이미 따뜻해져 있는 상태라는 거죠. 붕어빵 먹을까? 팥 세 개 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말을 하거나 먹거나 찍거나 셋 중에 하나만 할래?
음, 예전에는 차 탈 때 애기랑 타면은 애기가 추워하니까 무조건 핫팩을 쥐어줘가지고 차를 탔었거든요. 지금은 차가 엄청 따뜻하니까 그냥 타도 우리 애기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좋은 테슬라다. 두 번째, 매연이 안 나기 때문에 등원 갈 때, 하원할 때 부담이 없죠. 미리 히터를 켜놔도 내연기관차는 매연이 나오기 때문에 뭐 지하주차장 쓰시는 분들이나 미리 시동을 켤 수 있는 기능이 있어도 쓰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주차장에 매연이 계속 찰 테니까. 근데 전기차는 그런 부담이 없다. 계속 켜놔도 된다. 그래서 이런 장점 때문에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점심시간이나 잠깐 쉴 때가 필요하잖아요. 어디 약속 시간이 잠깐 빌 때 쉴 때가 필요한데, 이게 막 주차장 찾고 카페 찾고 쉬고 이러면 이제 뭐 돈 들고 굉장히 좀 어렵지 않습니까? 이 차는 적당한 장소에서 뭐 히터를 켜놓고 이제 시간을 때울 수 있다는 나만의 휴식 공간. 봄 가을이야 해서 뭐 편의점 앞에서 쉬어도 되고 공원에서 쉬어도 되고 뭐 쉴 데가 많겠지만 겨울에 춥잖아요. 근데 추운데 따뜻한 곳에 있어야 되는데 내연기관차는 뭐 공회전 금지 뭐 이런 것도 있고 매연 막 뿜으면서 쉴 수가 없잖아요. 뭐 물론 그렇게 쉬는 분도 되게 많습니다만, 근데 전기차는 그런 부담이 없이 쉴 수 있다. 그런 점을 좀 느꼈고, 이런 장점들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뭐냐, 우리가 겨울 되면 보통 집에 있지 않습니까? 밖에 나가봐야 춥고 돌아다니기 힘들고, 근데 뭐 미리 히터를 켜놓을 수 있고 뭔가 어디 돌아다니다가 추우면 들어와서 쉴 수 있고, 전기값이 그렇게 크게 많이 들지가 않잖아요. 겨울에 오히려 더 많이 돌아다닐 수 있게 돼요. 보통 겨울에 추워서 밖에 잘 안 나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뭐 장점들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겨울에 더 편하더라. 뭐 겨울이 아무리 춥다지만 잠깐 몸을 녹일 수 있으면 또 이게 또 풀리잖아요. 풀렸다가 다시 또 나가서 활동하면 되고, 그럴 공간이 필요한데. 어. 시야.
너무 말을 잘해가지고.
네. 너무 예뻐요. 소리랑 둘이서.
오히려 겨울에 차를 더 많이 타게 되는 것 같아요. 봄이나 뭐 여름, 가을 이럴 때는 뭐 가까운 거리 걸어서 갈까? 날씨가 좋으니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지금 너무 추우니까 바로 코앞에 카페 가는데도 아, 차 타고 가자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전기 비용도 크게 뭐 부담이 없고요. 전비가 여름 대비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 뭐 많게는 사십 퍼센트 떨어진다라고 하긴 하는데 뭐 그래봐야 뭐 오만 원, 십만 원 아니겠습니까? 뭐 이렇게 생활이 편해지는 게 중요하지. 물론 뭐 오만 원, 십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기름값 사오십만 원 들 때에 비하면은 훨씬 부담 없이 잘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의 일상을 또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이 테슬라에 대해서 한 번 더 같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바이!
해야죠.